울산이 드디어 첫 도시철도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국토교통부 대도시권광역교통위원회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울산 도시철도 일 호선 기본계획을 공식 승인하였으며, 이에 따라 울산에도 본격적인 도시철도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일 호선은 태화강역에서 신복교차로까지 총 십 점 팔오 킬로미터 구간을 연결하며 정거장 열다섯 개소가 신설될 예정입니다. 개통 목표 시기는 이천이십구 년이며 이를 위해 본격적인 설계 및 착공 절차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트램은 친환경 수소전기 트램으로 운행될 계획입니다. 기존의 전철과 달리 전선 없이 수소연료전지를 이용하여 운행하는 방식으로 배기가스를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교통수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도시철도 일 호선 개통이 가져올 변화와 기대 효과에 대해 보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울산 친환경 수소트램 시대를 맞이하다. 울산 일 호선 트램은 단순한 도시철도가 아닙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대한민국 최초로 수소 무가선 트램이 도입됩니다. 기존의 전철은 운행을 위해 공중에 전선을 설치해야 하지만 수소트램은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을 이용하여 전기를 생성하고 이를 동력원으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로 인해 전선이 필요하지 않으며 이산화탄소나 배기가스를 전혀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교통수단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이백 킬로미터를 운행할 수 있으며 전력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도심에서도 효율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울산이 수소산업을 선도하는 도시라는 점을 고려했을 때 이번 트램 도입은 매우 의미 있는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시철도 일 호선 개통, 울산의 교통 환경을 어떻게 바꾸는지 살펴보시죠. 현재 태화강역에서 신복교차로까지 이동하는데 버스로 약 사십 분이 소요됩니다. 그러나 일 호선 트램이 개통되면 이 구간의 이동시간이 약 이십팔 분으로 단축될 예정입니다. 이동시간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 신호체계와 관계없이 일정한 운행시간 유지, 동해선 광역전철과의 연결을 통해 더 넓은 지역으로 이동 가능. 또한 기존 버스 노선과 연계하여 대중교통 이용률이 증가하고 도심 내 교통 흐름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시철도 일 호선 사업 추진 과정 및 향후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사업은 총 사업비 삼천팔백십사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며 이중 국비 육십 퍼센트, 시비 사십 퍼센트로 구성됩니다. 사업 추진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울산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승인, 이천이십오 년 기본계획 승인 후 설계 착수, 이천이십구 년 도시철도 일 호선 개통 목표. 도시철도 일 호선은 삼산로, 문수로, 대학로 등 주요 도로를 따라 운행될 예정이며 개통 시 도심 내 이동 편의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의 미래 교통망 어떻게 변화할지 궁금하시죠? 울산시는 일 호선뿐만 아니라 이 호선 개통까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 호선은 동서축을 연결하는 핵심 노선 태화강역 신복교차로, 이 호선은 남북축을 연결하는 보완 노선 현재 예비타당성 조사 진행 중. 두 개의 노선이 완성되면 울산 도심을 가로지르는 십자형 대중교통 체계가 구축되며 이를 통해 대중교통 이용률이 증가하고 도심 내 교통 혼잡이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트램 도입, 과연 실효성이 있을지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도시철도 도입을 두고 일부에서는 효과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해외 사례를 살펴보면 트램이 대중교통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고 있는 도시가 많습니다.
프랑스 파리는 기존 지하철과 트램을 연계하여 대중교통 혁신을 가져왔으며, 독일 프랑크푸르트는 도심 내 친환경 이동수단으로 활용 중입니다. 일본 히로시마는 전철과 트램이 함께 운영되는 대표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이러한 사례를 바탕으로 볼 때 울산의 트램 역시 기존 대중교통망과 적절히 연계된다면 높은 실효성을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성공적인 트램 정착을 위한 과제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나 도시철도 일 호선이 성공적으로 운영되기 위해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존재합니다. 트램과 기존 차량이 함께 다니는 환경 조성이 필요합니다. 일 호선뿐만 아니라 이 호선 등 추가 노선 확장이 중요합니다. 트램 이용 활성화를 위한 홍보 및 교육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도시철도가 울산의 대표적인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이러한 문제들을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울산 도시철도 일 호선 트램의 도입은 대중교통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중요한 변화입니다. 이천이십구 년 개통 목표, 수소트램 도입으로 친환경 도시 구현, 대중교통 이용 편의성 향상 및 교통체증 완화 기대, 울산 시민들의 보다 편리한 교통 환경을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의 발전 과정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이 필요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